7강 1번. 자, psychologist, 심리학자로서 우리는 자, 알고 있대. 자, 오직 너무 잘 알고 있대. 뭘 알고 있냐면은 the vital role이야. vital은 당연히 중요한 역할이야. 근데 무슨 역할? 자, 믿음과 태도가 플레이 역할을 하는데 무슨 역할? 자, accomplish 성취하는데 뭐를? 어떠한 목표를. 자, 어떠한 목표를 성취하는 데 대해서 믿음과 태도가 플레이하는 어떤 중요한 어떤 역할을 우리는 오직 잘 알고 있대. 믿음과 태도가 중요한 역할을 한다. 그런 거 다 알고 있대. 목표를 달성하는데. 당연하지. 믿음과 태도가 중요하지. 목표를 달성하려면. 자, more good intention 의도. 더 좋은 의도와 더 좋은 어떤 생각들이 자, are sacrificed 희생돼야 된대. 뭐 때문에? 자, 제한하는 어떤 믿음 그리고 부정적인 태도. 어떤 것보다? 자, 우리가 알고 있는 그 밖의 모든 것보다, 우리가 알고 있는 그 밖의 모든 것, 다른 것보다, 다른 어떤 것보다 자, 제한적인 어떤 믿음과 부정적인 어떤 태도 때문에 희생이 돼야 된대. 뭐가? 더 좋은 의도, 더 좋은 생각, 더 좋은 의도와 생각을 만들 수가 있는데 희생이 돼야 된대. 왜? 제한적인 믿음이랑 부정적인 태도 때문에. 그러니까 이놈들 때문에 지금 이게 지금 희생이 돼야 된다는 거는 잘 안 지켜진다는 얘기지. 자, 그래서 만약 당신이 자, 믿는데 뭐를? 너가 deserve 1 million, 자, 100만 달러를 받을 만한 자격이 없다면 또는 당신이 절대 벌 수가 없대. 뭐를? 그 많은 돈을 벌 수가 없다면, 벌 수가 없다면 당신이 지금까지 그것을 가지고 있는 어떤 가능성은 빠르게 go to zero, 0으로 가고 있다는 거야. go to zero를 사라지다로 해석했지. 자, 상대적으로 자, 거의 쓰여지지 않는데 뭐에 대해서? 믿음과 태도와 intention 의도는 쓰여지진 않는데 거의 쓰여지지가 않았대. 왜? 뭐 하기 때문에? as 자, 그것들이 연관이 있대. 뭐랑? finance 금융의 분야랑 관련이 있기 때문에 믿음이나 태도나 어떤 의도 같은 애들 얘는 금융 분야와 관련이 있기 때문에 그것들에 관한 내용이 비교적 거의 쓰이지 않았대.
자, 뭐뭐처럼 다른 모든 것과 마찬가지로 모든 것처럼 there are 있대. 자, 건강에 좋은 어떤 믿음과 건강한 믿음과 태도가 있대. 근데 이거는 건강한 믿음과 태도는 자, 당신을 어떻게 한대? 당신을 당신의 목표로 도달할 수 있게 도와줄 수 있는 건강한 믿음과 태도고 뿐만 아니라 건강에 좋지 않은 믿음과 태도야. 근데 이건 뭐야? 너를 hold back, 억제하다. hold back은 억제하다. 너를 억제할 수 있는 어떤 건강하지 못한 믿음과 태도 뿐만 아니라 너의 목표를 성취할 수 있게 도달해주게 도와주는 믿음과 목표가 있대. 그러니까 둘 다 있다는 거겠지. 건강한 거, 건강하지 못한 믿음과 태도가. 그래서 그 믿음과 태도에 대해서 가장 좋은 거는 that절하는 거래. 뭐야? 그들이 쉽게 바뀌어질 수 있는 거래. 더 쉽게. 뭐보다? 사람들이 일반적으로 깨닫는 것보다 더 쉽게 바뀌게 될 수가 있다는 거야. While 뭐뭐 하는 동안. 자, 여기서는 자, 역접으로 쓰였네. 자, 우리가 가지지 못할지도 모른대. 완벽한 통제를 가지지 못할지도 모른대. 뭐에 대해서? 자, 우리에게 일어나는 것에 대해서 완벽한 통제를 가지지 않을지도 몰라. 신물리적인 세계에서는. 그치? 근데 사실 우리는 실제로 정말로 do를 이제 강조니까 뭐 직접도 되고 정말로가 낫겠다. 자, 우리는 정말로 힘을 가지고 있대. 무슨 힘? 고를 힘. 근데 뭘 골라? 어떤 믿음인지, 어떤 태도인지, 어떤 생각인지, 우리가 길러야 할 어떤 믿음, 태도, 생각들이 골라야 하는지에 대한 어떤 힘을 우리는 정말 가지고 있다. 그래서 여기서 지금 뭐 믿음과 태도가 지금 어떤 목표라도 달성하는 데는 중대한 역할을 한다. 이게 지금 주제문.